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수도 방위 사령관, 서울시당 상임선거대책위원장이신 김영호 시당위원장님 출범식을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이재명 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 이해찬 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 또 김부겸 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 이 세 분을 보니까 서울시당 이번에 확실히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 서울시당은 최고위원님만 해도 네 분이 계십니다. 이길 수밖에 없는 선거 맞죠? 네, 보통 국회의원이 되면 당선되고 나서 다음 선거가 기다려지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이 4월 10일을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구를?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생 파탄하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윤석열 정부를 심판해라! 국민의 명령입니다. 국민들은 물어봅니다. 이태원 참사의 책임자를 왜 처벌하지 않았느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왜 침묵을 하고 있느냐? 채상병 사망사건에 대해서 왜 실체를 밝히지 않느냐? 부산 엑스포에서 왜 고작 29회밖에 받지를 못했느냐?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국민들은 궁금해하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이번 4월 10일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심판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우리 48명의 전사들이 모든 지역에서 반드시 승리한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도 걱정이 있죠. 바로 우리 서울의 승리가 중앙당의 승리, 국민의 승리가 되는데 언론에서 자주 회자되는 한강벨트와 강남 3구 지역, 이번에 기필코 이겨야 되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서울시당에서도 모든 것을 지원해서 한강벨트 또 강남 3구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만은 여기 계신 우리 이재명 대표님, 이해찬 대표님, 김부겸 우리 선대위원장님, 우리 강남 3구와 한강벨트 사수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해달라는 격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서울의 봄 영화 보셨죠? 이 한강벨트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군사 쿠데타에서 우리가 행주대교 뚫려가지고 전두환 노태우의 일당이 12.12 사태를 통해서 정권을 상탈한 거 아닙니까? 한강벨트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돼. 이 한강벨트를 지켜야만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서울시당이 승리하고 그래야만이 우리 중앙당이 승리해서 국민의 승리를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몇 차례 강조하지만 한강벨트 승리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21일 남았습니다. 21일 남았는데 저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나라가 정말 나라가 아닌 게, 아니 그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요즘에 TV에 모습을 나타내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그 민낯을 내보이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집권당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활동하면 아마 그 총선에 불리하다라고 정무적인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대통령의 부인이 총선을 앞두고 행사에 참여하지 못할 정도로 그런, 저는 전세계에서 이런 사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를 바로잡는 총선이 4.10 총선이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바로잡는데 이번 총선에서 모든 사업을 걸어서 승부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중앙당 상임 공동선대위원장이신 이재명 당대표님 모시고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4월 10일은 심판의 날입니다. 4월 10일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대결하는 날이 아니라 국민과 국민의힘이 대결하는 날입니다. 4월 10일은 민주당이 승리하는 날이 아니라 바로 국민이 승리하는 날이다. 맞습니까? 네. 알바 1시간 뛰면은 사과 한 개 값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지금 시급이 10,000원이 안 되는데 사과 한 알이 10,000원 넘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경제 폭망, 민생 파탄, 평화 위기, 민주주의 파괴.
단 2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벌어진 상상 못할 결과입니다. 이번 4월 10일은 이 지난 2년간의 윤석열 정권의 실정, 폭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잘 벼려서 4월 10일 국민 승리의 도구로 확실히 우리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4월 10일은 역사적 퇴행을 막고 다시 이 나라가 희망과 비전을 찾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 서울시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각각 맡은 지역에서 반드시 수성하고 또 확실하게 이겨서 우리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5대 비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권을 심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권 심판을 넘어서 우리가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도 보여드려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출생률 1명을 회복해야 합니다. 둘째, 이 고물가를 이겨내고 물가 상승률 2% 내로 관리해야 합니다. 셋째, <clears throat> 3% 성장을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넷째, 4대 강국을 향해 가야 합니다. 다섯째, 폭락한 주가 다시 회복해서 주가 5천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미래희망 5대 비전을 가지고 확실하게 승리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저들이 드디어 엄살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까지 170석, 180석 이런 얘기들 하더니 갑자기 90석도 못할 것 같다고 역결집을 노리고 엄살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일당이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반드시 일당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정말로 낮은 자세로 절박하게 국민께 호소해서 과반수를 우리가 지켜내야 합니다. 과반수가 최대 목표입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위기의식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께 호소해서 일당으로 과반수를 반드시 지켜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정권의 특성이 하나 있는데 절대로 국민에게 굴복하지 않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면 반대로 갑니다. 그런데 첫 번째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국민에게 무릎을 꿇는 사례가 생겼습니다. 바로 회칼수석, 황상무 회칼수석을 사실상 경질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예측되는 게 있습니다. 호주대사, 도주대사 압송해야죠. 네. 곧 해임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국민이 조금 무서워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생색내고 끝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걸로 끝낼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반드시 보여줘야 하고, 국민들에게 그들이 이 나라 주인이나 왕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잠시 권력을 위임한 머슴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호주 대사 압송뿐만이 아니라 그 본질적인 채해병 반드시 특검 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 통과시켜야죠? 맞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부인 주가 조작 특검 해야죠? 맞습니다. 그것뿐입니까? 대장동 특검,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면서요?
맞습니다.
특검을 거부하고 범인임을 스스로 자백했으니 이제 국민 무서운 줄 알고 대장동 특검도 하겠다고 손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 국민들이 이 나라 주인인 걸 이 정권이 인정하는 것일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그냥 쇼이다. 이 국면을, 이 위기를 넘어가기 위한 쇼에 불과하다. 이 점을 우리 국민들이 절대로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서 이들이 국민을 존중하지 않는 왕이 되고자 하는 폭력적 지배 집단에 불과하다는 것을 서울에서 확실하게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김부겸 중앙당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윤석열 정부가 대단히 잘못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아까 서울시당위원장 포효를 들으셨는데 처음에 저 양반이 할 때는 아주 부드러웠거든요. 국회의원 한 8년 지나더니 거의 대한민국 전부 다가 무서워 떨 정도로 만들었는데 우리 김영호 선생은 의원은 아시다시피 훈홍 김상현 선생의 자제분인데 훈홍 선생은 그때 민주당이 어려울 때마다 그 처진 동지들의 어깨를 함께 걸고 일어나 군사 권위주의 정부들하고 싸워서 마침내 우리 김대중 정부 탄생, 또 그 뒤로 이어진 민주정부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서울시당의 자랑스러운 우리 후보 여러분, 김영호 위원장을 비롯한 여러분 모두에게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으며 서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재명 상임 선대위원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4월 10일 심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국정을 엉망으로 해놓고도 심판하지 않는다면 선거를 왜 합니까? 그런 점에서 4월 10일은 반드시 심판해야 하고 여러분들이 나가보면 많은 국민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거기에 저는 한 두 가지만 더 보태게요. 거기에다가 4월 10일은 우리 민주당이 이제 책임을 지는 날입니다. 이 대한민국 공동체의 운명, 정말로 갈 곳 몰라 방황하는 청년들에게 미래, 대한민국에서 가난하고 어려웠던 사람들의 서름을 이제 보담 쌓을 그 책임 우리 민주당이 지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들은 심판하고 책임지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은 우리 민주당이 이제 열어가겠다. 아마 오늘 아침 회의를 해보니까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여러 가지 민주당이 그동안 차곡차곡 준비해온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마주치시는 그 못 살겠다라는 그 국민들의 삶을 개선할 그런 정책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민주당이 바로 심판하고 민주당이 책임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확실한 각오를 보여주십시오. 우리 이해찬 상임대표님을 저희들은 존경하고 따르지만 유일하게 듣기 싫은 소리는 야, 선거를 왜 떨어지니가 우리 이해찬 대표님의 유일한 약점입니다. 지난번까지 8번, 7번 다 이기셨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승률이 5할이 안 됩니다. 그런데 맨날 저보고 하는 말이 야, 선거를 왜 떨어지냐. 그러면서 꼭 덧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더 진지하고 더 절박하고 네 눈빛에서 정말로 이번에 함께 해보자라는 그게 부족했다고 저를 꾸짖으셨어요.
존경하는 후보자님들, 여러분들은 어려운 경선 과정도 거치셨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쳤었습니다만은 여러분 정말 우리 민주당에 주어진 이 무거운 사명을 생각한다면 조금 더 우리가 교만을 하거나 게을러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민을 심판하고 책임지고 미래를 열기 위한 서울시의 자랑스러운 민주당 후보 여러분, 승리를 확신합니다!
네, 두 분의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정권 심판, 국민 승리를 위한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선거대책위원회 결의문. 윤석열 정부 출범 3년차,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무너진 서민경제, 파탄난 남북관계, 후퇴한 민주주의, 참으로 기가 막힌 삼박자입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퇴행입니다.
경제 폭망, 사과값이 개당 10,000원이랍니다. 사상 최고를 내세울 게 없어 과일값 신기록을 경신합니다. 파렴치 그 자체, 거리에서 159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무도한 폭정, 대통령의 심기를 거스르면 입틀막을 당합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오로지 부인, 한나라의 영부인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게이트, 예외적으로 성역입니다. 감히 수사하지 못한답니다.
도피 적극 독려, 해병대원 순직 사건 은폐를 위해서라면 국기문란 행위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수사 대상자는 유유히 대한민국을 떠났습니다. 그 밖에도 검찰 독재, 굴욕 외교, 인사 참사, 평화 위기, 이 모든 비정상적인 것들이 놀랍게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바로 잡아야 합니다. 심판해야 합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를 해낼 수 있는 사람, 오직 우리 국민뿐입니다. 22대 총선, 독단적인 윤석열 국정 운영에 제동을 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국민의 삶과 국민의 미래를 결정짓는 운명의 상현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엄중한 역사적 기로에 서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선거대책위원회는 정권 심판, 국민 승리라는 시대적 과제 앞에서 힘을 모으겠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공정, 상식, 정의라는 소중한 가치를 회복하는 우리의 역사, 기필코 되찾겠습니다.
위와 같은 중대한 소명을 다하기 위해 우리는 비장한 각오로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하나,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민생경제를 회복하겠습니다. 하나, 불필요한 남북 긴장관계를 극복하고 평화 실종의 사태를 심판하겠습니다.
하나, 공정, 상식, 정의라는 가치를 되찾겠습니다. 하나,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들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필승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 국민 승리, 대한민국과 서울의 미래를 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과 함께 국민 속에서 새롭게 출발할 것을 국민 앞에서 엄중히 결의합니다. 2024년 3월 20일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선거대책위원회.